모든 문제와 묶임에서 자유하기 위한 제칠 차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가 인생이 바뀌는 기름 부음이라는 주제로 일월 삼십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이월 일일 수요일 오전까지 삼 일간 오산리 기도원에서 개최됩니다. 은혜와 기적의 동산에서 찬양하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과 환경과 가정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김록이 목사의 불의 전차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력한 말씀.
성령님이 들어가니까 신선한 기름 부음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그 기름 부음이 들어가니까 씻겨지는 거예요. 씻겨지는 거예요.
김록이 목사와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될 것입니다. 김록이 목사와 함께 찬양할 때 영혼이 은총 입어 그 어디서나 하늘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번 제칠 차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에서 하늘의 문이 열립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적의 현장을 보십시오. 김록이 목사를 통한 하나님의 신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기 없이는 걷기조차 힘든 성도가 두 다리에 힘이 생겨나 걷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 매시간 펼쳐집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도 여러분들은 은혜와 감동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번 제칠 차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에서 매시간 펼쳐지는 은혜의 말씀, 성령의 역사, 기적의 현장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또한 오산리 집중 세미나에서 바로 이어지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펼쳐집니다. 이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진행되는 양평 연속 돌파 컨퍼런스에서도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들이 성령과 함께 하시는 불의 전차 부대입니다. 제칠 차 오산리 기도원 집중 세미나에서 이어지는 양평 힐링 기도원 연속 돌파 컨퍼런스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